자, 로보티즈가 지금 십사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아마 많은 로보티즈 주주님들께서 어, 추가적인 상승은 과연 어디까지 나와줄까 생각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로보티즈라는 이 종목의 앞으로의 흐름과 그리고 목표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우선 지금 이 로보티즈가 상승을 하는 내용들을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됨에 따라서 로봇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고, 최근에 이 휴머노이드의 로봇과 자율주행의 로봇을 발표를 진행을 한 로보티즈라는 종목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을 보면은 로보티즈가 이러한 내용들을 준비를 한 것 마냥 지금 자율주행의 사업 분할을 진행을 했던 내용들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삼월 달부터 물적 분할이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율주행의 사업 부분을 분리해 가지고 로보이츠를 설립을 한다라고 공시가 나와졌죠. 이게 삼월인데 지금 기사가 맞춰가지고 발표가 나와주고 있다. 이 로보티즈의 주식 담당을 하는 주담이 상당히 일을 잘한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내용들 말고도 이렇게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내용들의 발표가 나와주면서 물류시장에 대한 내용들 일주일 전에 로보티즈가 발표를 해가지고 어 지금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의 대장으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셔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오늘 주가의 흐름들도 보면은 이게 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냐면은 노란봉투법이 진행이 되게 되면은 어떤 취지가 됐건 결국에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주식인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바라보면은 그러면 이제 인간의 노동력을 어찌됐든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 해결 방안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로봇이 될 수밖에 없고, 로봇도 그냥 로봇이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 그러니까 인간의 노동력을 대처할 수 있는 로봇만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흐름 같은 경우에도 전에 있던 이 고가 부근대를 뚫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줬죠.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전에도 이렇게 상승의 시도를 했었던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마크선이 이제 흘러내렸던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 그 구간대를 뚫어낸 움직임을 보여준 상태라서 현재 구간에서는 주가의 방향은 상방의 방향으로 정해졌고 일 차 목표가는 십만 원 이상까지 열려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냐면은 그동안에 이 뚫어내지 못했었던 박스의 상단 부분을 지금 뚫어낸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고, 지금 보시면은 들어온 거래량이 앞전의 물량들은 소화가 전부 다 끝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구간에서 이제 시작의 구간에 불과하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국의 금리 인하가 구월 달에 시월 달에 진행이 되게 되면은 기술이 높은 관련주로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그 첫 번째가 되는 게 로봇 관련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가장 먼저 영향을 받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 채널에서는 매달마다 이런 대박 종목들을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라는 종목을 육천구백 원 이하 가격일 때 잡을 수 있게 전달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이만 원으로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달에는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오백 원 이하 가격대에 안내를 드려서 목표가를 이천오백 원까지 제시를 해드렸는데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요즘 유튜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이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오로라라는 종목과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을 전달해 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이번 달에 역대 최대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 전송 내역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유월 이십삼일 날 열두 시 사십구 분에 오로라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육천구백 원으로 보시면 되고 목표가는 이만 원까지 보시면 된다 전달을 드렸고요. 그때 당시에 사상 최대 실적의 발표가 나와줬는데 주가 반영이 안 돼 있길래 먼저 연락주신 선착순 삼백십 분에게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때가 바로 이날인데 그날 이후에 연이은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얼마까지 갔냐면 최고가 이만 천 원까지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여러분 근데 뿐만 아닙니다. 자, 칠월 팔일에는 에스제이라는 종목을 안내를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 그때가 바로 이날입니다. 역시나 그때 전송 내역을 보면 칠월 팔일 날 열 시 십이 분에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의 진입 타이밍은 오백 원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까지 보시면 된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유상증자의 가능성이 높았고 그 지니어스 법안에 대한 수혜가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전달을 드렸고요.
자, 그날 이후에 엄청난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최고가 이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목표가를 이천오백 원대 가격대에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여러 번이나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너무나도 감사하다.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대박 종목들이 포착이 될 때마다 달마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유월달과 칠월달의 종목을 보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앞전의 종목들은 생각조차 안 날 만큼 저 역시도 볼 때마다 정말 엄청난 종목이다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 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일공사 팔사육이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걸 알고 이번에 팔월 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종목도 역시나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 달에 에스지에이라는 종목처럼 이 목표가를 도달을 하게 되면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하게 될 건데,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라도 보내볼 걸 후회를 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한국 주식이라는 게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영상에 저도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서 모든 분들이 다 수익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지만, 사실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버리게 되면은 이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불가피하게 선착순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그래도 이번에 진행하는 이 종목은 들어왔던 자금만 하더라도 최소 천이백억은 들어온 것으로 보이고, 매집을 했던 기간만 하더라도 최소 이 년 이상은 매집을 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앞전에는 삼백 분의 선착순으로 발송을 해드렸는데 이번엔 특별하게 사백 분까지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분들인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서 이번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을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문자를 받아봤는데 요즘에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그냥 지나쳤다, 너무나도 아쉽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한 번 더 안내를 받을 수가 있게 이 텔레그램으로도 안내를 드릴 예정이거든요. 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방인데 이런 대박 종목들의 알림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채널방 안에 들어와 있으시면은 뉴스마다 지속 가능한 재료인가 그런 내용도 제가 안내를 드리거든요. 그래서 문자 말고도 추가로 안전장치를 하나 걸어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서 입장이라고 한 단어만 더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방 링크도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종목명을 알아가셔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가 이번 종목으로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